네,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. 숨은 맛집을 찾고 있는 대한민국 숨은 맛집입니다. 제가 오늘 찾은 숨은 맛집은 경남 진주시 집현면 만수토종닭이라는 식당인데요. 여러분들 이 가게 끝까지 시청하셔야 됩니다. 현지인, 단골, 관광객분들이 굉장히 많이 찾아오는 식당입니다. 일단 야외에서 먹을 수 있는 야외 테이블까지 설치를 해놓은 어, 식당이고요. 가게 규모 자체가 어, 꽤 많이 들어올 수 있습니다. 이렇게 방갈로로 따로 또 손님분들이 먹을 수 있게끔 또 정리를 해 놓으신 상태입니다. 이 가게, 가게 이름 그대로 만수토종닭입니다. 여러분들 각종 백숙, 오닭, 한방백숙, 닭찜, 닭국 여러 가지 메뉴를 판매를 하는 곳입니다. 뭐 닭구이라든지요, 여러분들. 와, 진짜 진주 집현면, 진주에 살고 계시는 분들, 진주로 여행객이 있으신 분들도 꼭 만수토종닭으로 오시기 전 한 시간, 두 시간 전에 꼭 예약 전화를 하셔서 미리 여러분들이 어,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왜냐면 토종닭이기 때문에 예약하는 즉시 바로 우리 사장님께서 요리를 하시기 때문에 예약 필수인 거 꼭 알고 계셔야 됩니다. 음식 한번 보시겠습니다, 여러분들. 와, 토종닭이라서 너무 맛있겠죠, 여러분들. 능이 백숙에다가 능이가 너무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, 여러분들. 맛이 없을 수가 없거든요, 여러분들. 와, 닭도리탕, 닭도리찜이죠, 여러분들. 그 다음에 닭구이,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닭구이까지 이 집에서는 여러 가지 메뉴를 많이 먹을 수 있기 때문에 이번 뭐 여행 계획이라든지 잔치, 모임, 회식, 이 만수토종닭에서 한번 즐겨보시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